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한진칼입니다. 한진칼. 일단 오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어, 상한가를 가지 않겠느냐 조심스레 예측했는데 일단은 상한가는 들어가지 못했고, 일단 장대 양봉으로 해서 어, 이십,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 이슈가 있었습니다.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현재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의 어떤 경영 일선에 대해서 조금 태클을 거는, 딴지를 거는 그런 발언들이 나왔죠. 일단은 뭐 한진그룹 전 회장께서 돌아가시면서, 어, 사월 달에 예, 경영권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일단은 뭐 아들인 조원태 전 상무에게 한진그룹을 이제 인계하는 쪽으로 이제 가닥이 잡히면서 한진칼이 급등을 했었죠. 한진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한진그룹의 어떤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급등을 했다가 뭐, 예, 오월 달까지 내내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이제 경영권 승계 문제가 일단락되면서 이제 하락한, 급락한, 그래서 거의 주가가 반토막 정도 났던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보면 시월 말, 십일월 말부터 해서 십일월 이십팔일이죠. 그때부터 조금 조짐들이 있었어요. 주가가 미리 조금 선반영되면서 움직였는데, 일단은 이제 연말이 다가가면서 조현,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경영 일선에 복귀하지 않겠느냐는 관측들이 조심스럽게, 어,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조금씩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지금 어떤 경영권 분, 그 승계 문제에 대해서 다시 분쟁 조짐이 일어나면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일단 뭐 조현아 전 사장의 말에 의하면 어떤 합의된 사항 없이, 어, 조원태 지금 현 그룹 회장이 취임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다시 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어떤 지분 싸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다 보니까 한진칼이 실질적인 지주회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수혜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차트를 봤을 때도 일단 일 차 상승 이후에 <clears throat> 조정을 보이고, 어, 이십일선에서, 어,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물론 뭐 분쟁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한 경, 어, 급등, 급등한 것도 있지만 오늘 뭐 저항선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판단했던 사만 원 선, 오일선과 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슈가 짧게는 아니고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눌림목을 준다라고 하면 한 사만 원 중반, 사만 삼천 원 내외에서 만약 눌림을, 눌림목을 주고 다시 여기서 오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높고요.
주봉을 봤을 때 사만 구천팔백 원 그렇게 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강하게 돌파한다 그러면, 어, 추세적으로 계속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